네, 학생부 2탄입니다. 자진아리랑으로 이렇게 쭉 들려드리겠습니다. 봄이 오면 꽃이 피지요. 정선 한번 오세요. 나전역 앞에 벚꽃잎들이 살랑살랑 춤추네. 아우라지 강물 따라 때 타고 가신 님 기다리다가 지쳐서 소녀상이 되었네. 맛 좋은 치킨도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나지요. 모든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건강에 좋아요. 아우라지 흔들 다리에 예쁜 달 떠 있고 골다리 건너가면은 예쁜 임이 있지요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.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. 감사합니다. 안녕. 수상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